이과 교재 그리고 셀로판 테이프가 필요합니다. 그럼 활동을 시작해 볼까요? 오늘은 제이 과 영원하신 하나님 이야기책을 만들어 볼게요. 먼저 그러면 이 공과를 모두 뜯어주세요.
은혜 팡팡 기쁨 퐁퐁 즐거운 축제의 날 야호 야호 신나요 신나 즐거운 예배의 날 찬양하며 기도하며 주님만.
자, 이번에는 잘 만들었는데 여기까지 잘 뜯었어요. 자, 이거는 반으로 한번 접어볼게요. 아, 셀로판 테이프로 여기 테두리를 이렇게 테이프 붙여서 막아줄 거예요. 아, 아, 여기 위에는 카드를 넣어야 되니까 위에는 막지 마세요.
네.
네, 여기 옆에 하고 여기 옆에만 테이프로. 자, 그런 다음에 우리 뒤쪽으로 넘겨서 이름을 써볼게요. 뭐라고 적혔는지 한번 읽어볼까요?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에요. 이름 한번 쓸게요. 자, 이야기책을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셨어요. 자, 그림 속에는 뭐가 있어요? 어, 어, 우리를 돌봐주신다는 이야기.
남자친구랑 여자.
자, 그럼 예전에 성경 말씀 속에는 하나님께서 누구를 지켜주셨을까? 일 번 카드는 아브라함 이야기야. 아브라함을 한번 이야기책 카드에 넣어보세요. 알았어. 잘했어요. 자, 두 번째. 자, 아브라함 다음으로 누구를 지켜주셨을까?
내가 이거 끼우면
네. 아, 끼우면 이야기예요? 네. 하나님께서 이삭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어요. 자, 세 번째 삼 번 그림을 한번 찾아볼까요? 삼 번은, 어, 삼 번 카드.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시고 돌봐주셨어요. 마지막으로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키시고 돌봐주셨어요. 시작하면 됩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스스로 계신 하나님은 영원한 분이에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지켜주시고 돌보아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모세도 지켜주셨어요. 모세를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집트에서 구해주시고 지켜주셨어요. 영원하신 하나님께서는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봐주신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스스로 계시는 분이라 말씀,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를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는 영원한 하나님을 믿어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